안녕하세요, 고사리입니다. Split ring을 알려드릴게요. 자, split ring. Split ring을 이용하면 이렇게 팔찌 같은 걸 쉽게 만드실 수 있어요. 약간의 응용을 하면 이런 모양도 만드실 수 있고요. 자, 이게 split ring의 기본 형태를 이용해서 만든 팔찌인데요. 지금 보면은 단순하게 생각하면 계속 링을 연속으로 하면 링 기법을 그냥 연속으로 하면 이런 모양이 나오지 않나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우리가 링을 만들면 자, 여기서 이렇게 링을 하나 만들었어요. 그러고 나서 그 다음으로 여기 밑에 또 링을 줄줄이 만들려면은 자, 일반적인 링 기법으로는 이 형태가 나올 수가 없어요. 이렇게 링을 만들면 여기서 만나죠? 그리고 다시 또 링을 작업하면 이렇게 돼서 다시 또 여기서 만나게 돼요. 계속 중앙에서만 만나게 되거든요. 링을 두 번 하면. 그런데 split ring을 하면은 이렇게 링이 하나 있으면 이런 식으로 반씩 나눠서 뜨기 때문에 밑으로 쭉쭉 이어서 내려갈 수가 있어요. 여기서 시작을 하면은 여기 밑에서 끝이 나야지 연속해서 링을 이어갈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형태를 만들기 위해서 split ring이라는 이 기법을 알고 계셔야 돼요. 자, 저 그러면 split ring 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저는 이 링을 이렇게 반을 잘라서 여기가 더블 스티치 여섯 개, 그리고 절반은 더블 스티치 여섯 개, 그러니까 총 더블 스티치 열두 개의 링을 만들어 볼게요. Split ring을 하실 때는 셔틀이 두 개가 필요해요. 우선은 셔틀 하나를 잡고 더블 스티치 여섯 개를 해볼게요.
하나, 둘, 세 개, 링이 좁으니까 늘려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여섯 개의 더블 스티치를 했어요. 그러고 나서 이 셔틀을 내려놓고 방향을 살짝 바꿔줄 건데요. 지금 이 상태에서 반시계 방향으로 반바퀴 정도만 돌려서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자, 이 방향으로 바꿔주는 거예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조금 전에 제가 이렇게 잡고 더블 스티치를 해서 여섯 개를 완성을 했어요. 그런 다음에 이 셔틀을 내려놓고, 자, 지금 더블 스티치의 머리가 왼쪽을 향해 있죠? 그죠? 머리가 왼쪽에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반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돌려서 이 더블 스티치의 머리가 오른쪽을 향하게 바꿔주고요. 내가 맨 처음에 작업했던 더블 스티치가 여기 제일 위로 올라오게 되는 거예요. 이 방향으로 바꿔주신 다음에 여기 링 안으로 손을 넣고 다시 잡아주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두 번째 셔틀, 얘를 셔틀, 파란색을 셔틀 A라고 하면 핑크색은 셔틀 B라고 할게요. 자, 이 상태에서 이 실끝을 여기랑 같은 쪽으로 이렇게 그냥 올려주세요. 이런 식으로 올려서 여기를 잘 잡아주시고요. 더블 스티치를 이 B 셔틀로 할 건데 지금 보면은 더블 스티치가 뒤집어져 있잖아요. 머리가 왼쪽에 있던 게 오른쪽으로 와서 더블 스티치가 뒤집어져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쭉 타고 올라가려면은 일반적인 더블 스티치가 아니라 거꾸로 가는 걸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번에는 세컨 스티치를 먼저 할 거예요. 이렇게 세컨을 하는데 우리가 더블 스티치 할 때는 항상 여기 힘, 손에 힘을 빼고 이런 식으로 실 바꾸기, 트랜스퍼를 해줬었잖아요. 그런데 이번에는 트랜스퍼를 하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일반적인 더블 스티치는 내가 이렇게 잡고 작업을 했을 때 여기 내가 왼손에 잡고 있는 실의 색깔이 드러나거든요. 그런데 이번에는 내가 오른손에 잡고 있는 이 셔틀에 감겨있는 이 핑크색으로 더블 스티치가 나오게 될 거예요. 한번 해볼게요. 세컨 스티치를 하는데 실 바꾸기를 하지 않아요. 이 손가락에 힘을 빼지 않고 그냥 쭉 내려주세요. 이 상태가 되고요. 그리고 퍼스트 스티치를 할 때도 그냥 실 바꾸기 없이 쭉 내려주세요. 그러면 자세히 보시면 더블 스티치가 하나가 됐어요. 이거를 여섯 번 반복해 주시면 돼요. Second, first, second, first. 자, 이렇게 네 개, 다섯 개. 그리고 만약에 내가 이렇게 작업을 하다가 이 링이 작아지면은 여기 손에 감고 있는 링이 작아지면 작업하기가 힘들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항상 여기 더블 스티치 밑에 있는 실을 당겨줬었는데요. 그죠? 이렇게 잡고 있을 때 항상 여기 실을 당겨서 이 링을 늘려줬잖아요. 근데 얘는 지금 반대로 뒤집어져 있기 때문에 내가 잡고 있는 이 링을 늘리고 싶다 그러면 여기 내가 작업을 하고 있는 실을 당겨야지 링이 늘어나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링을 늘려서 해주시면 되고요. 하나만 더 하면 되네요. 자, 그러면 더블 스티치 여기도 여섯 개가 됐어요. 자, 이렇게 되면은 지금 이 B 셔틀을 내려놓고요. 내가 맨 처음에 잡았던 이 A 셔틀을 다시 잡아요. 그러고 당겨서 링을 닫아주면 돼요. 지금 보시면은 내가 손에 쥐고 있는 이 고리를 줄여야지 링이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 고리가 파란색이기 때문에 이 파란색 셔츠, 파란색 실이 있는 셔틀을 당기는 거예요. 이렇게 쭉 당기면 이렇게 절반이 나눠진 링이 돼요.
다시 하나 더 해볼게요. 이 상태에서 다시 A 셔틀, 파란색 셔틀 잡고 링을 떠요. 여섯 개 더블 스티치 합니다. 이 더블 스티치를 할 때 맨 처음 더블 스티치를 내가 여기 앞전에 만들었던 링에 좀 바짝 잘 붙여주시면은 모양이 더 단정하게 나와요. 이런 식으로 하나 됐고, 둘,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자, 여섯 개가 됐으면 이 A 셔틀 내려놓고요. 얘를 회전해요. 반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머리가 왼쪽에 있던 걸 반바퀴 돌려서 머리를 오른쪽에 향하게 바꿔준 다음에 이 고리에 다시 왼손을 끼워주시면 돼요. 자, 자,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런 다음에 이 링을 늘리고 싶을 때는 여길 당겨요. 그리고 더블 스티치를 하는데 세컨부터 하면서 트랜스퍼 없이 갑니다. Second, first, second, first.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자, 여섯 개가 됐죠? 자, 더블 스티치 이쪽 거꾸로 가는 이 더블 스티치를 셀 때는 여기 오른쪽에 있는 머리 개수를 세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됐죠? 그러면 얘 내려놓고 다시 A 셔틀을 잡고 링을 닫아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쭉쭉 연결된 링을 만들 수 있겠죠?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같이 해볼게요. 잡고 사, 사. 지금 이쪽 부분은 일반적인 더블 스티치이기 때문에 이 링을 늘릴 때 평소랑 똑같이 여기를 당겨주시면 돼요.
네 개 했고 다섯 개, 여섯 개를 했어요. 이 상태에서 얘는 내려놓고 자, 회전합니다. 이렇게 돌려요. 자, 이렇게 돌린 다음에 여기에 다시 손을 넣고 잡아요. 자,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에서 반절을 진행하시면 돼요. 세컨부터 트랜스퍼 없이 first double stitch 하나가 됐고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자, 이렇게 했으면 얘는 다시 내려놓고 내가 첫 번째 잡았던 셔틀을 쭉 당겨서 링을 닫아주시면 돼요. 자, 이런 식으로 계속 연속해서 작업을 하면은 이렇게 팔찌를 만드실 수 있는 거예요. 이거는 제가 메탈릭사로 작업을 해서 약간의 금속 느낌이 나게 한 거고요. 스플릿 링을 조금 응용해서 이런 식으로 만드실 수도 있어요. 색깔은 이렇게 절반씩 잘라서 가셔도 되고 같은 색깔로 해서 그냥 색깔 하나로 심플하게 가셔도 되고요. 스플릿 링이 손에 익으면 팔찌 같은 거는 빨리빨리 만들어서 선물하시기에도 아주 좋을 거예요. 자, 이렇게 내가 원하는 길이만큼 작업이 끝나면 실을 끊어내고 여기서 매듭을 지어도 되지만 매듭을 지어서 본드칠을 해도 되지만 조금 티가 덜 나게 하시려면은 지금 이렇게 작업을 했잖아요. 여기 뒷면으로 넘겨서 이 잘라낸 실 끝을 더블 스티치 뒤로 이런 식으로 넘겨서 감, 이런 식으로 넘겨준 다음에 여기에 본드칠 목공풀 같은 거 살짝 칠해서 마르고 나면 이 실을 짧게 끊어내시는 방법으로 마무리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얘 이 실을 좀 길게 남겨서 바늘 같은데 이 실을 끼워서 이 더블 스티치 사이를 왔다 갔다 통과하는 방법으로도 마무리는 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지금 저는 초보분들을 대상으로 알려드리는 거기 때문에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뒤로 넘겨서 본드칠, 목공풀 칠해서 말려서 마무리하는 걸로 그렇게 하셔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자, 우선은 스플릿 링 팔찌 한번 도전을 해보시고요. 좀 익숙해지시면 스플릿 링을 응용해서 여러 가지 모양을 만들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의 수업은 이렇게 마무리를 할게요. 감사합니다.